정해창 장관, 이의일 장관이 저한테 침 맞고 불치병 고쳤거든요.
와,
네.
이해찬이?
아니요, 정해창.
정해찬이.
전두환 때 법무부 장관, 노태우 때 비서실장 하신 분이에요.
아, 음,
그리고 그때 동력자원부 장관은 이의일 장관.
와,
네, 그 양반이 또 저한테 다 맞고 좋아졌죠. 그때는 장관들이 겸손해갖고 인사를 이쁘게 해.
어,
내가 한참 젊은데도 아주 대통령한테 인사들 해가지고요.
어,
<laughs> 그분들이 공손하게 인사를 하시더라고.
오, 오,
저기 박사님, 요쪽 부장님 이렇게 한번 찍어주세요.
네네, 예,
남자니까. 이러면 이제 오늘부터 훨씬 살기가 편하실 거예요.
오, 예,
이렇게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쌩쌩해지죠.
야,
나는 아마 지금 뛰어도 14초는 뛸 거예요.
와,
<laughs>
어,
대단하다.
예,
대단하십니다.
아주 가벼워요. 조금 뭔가 좀 몸이 거뜬한 거 못 느끼세요?
네, 네, 느껴.
오늘부터는 이제 허리가 쭉 펴지고
음,
와,
앉고 일어서는 것도 부드럽고 이런 게 잘 돼야 돼요.
이야,
이렇게 사람은 이런 거 집에서 하세요.
예,
보세요.
어,
힘을 쭉 빼고
음,
예, 어,
죽은 사람처럼 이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어,
예?
어, 툭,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이랬다가 팍 뛰면 이게 개구리 와자 와약이요.
아하, 음, 어,
오,
예, 이러면 나이 먹어도 축구 그런 걸 다 할 수가 있어요.
아,
어,
나이 먹어 몸이 뻣뻣해서 뭐 코너링 이런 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축구를 못 하는데 와약을 하면은 이 사람이 굳질 않아.
어, 어,
그런데 이제 이런 데 염증이 있으면 와약이 안 돼요.
아, 염증이 있어.
또 오늘 침을 맞았으니까 집에 가셔서 이렇게 보세요.
음,
이렇게 옷 올려.
음,
추리닝 입으면 상관없는데 양복이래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힘을 탁 빼버려요.
음, 음,
추링
죽은 사람처럼 팍 떨어져.
탁 떨어지고,
어, 빙글빙글.
아무 힘을 주지 말고, 에?
음, 음, 음,
몸에 힘을 주면 안 돼. 이렇게 힘 없잖아요. 힘 주고 나서 숨 한번 들이마시고 좀 쉬었다가 팍 뛰는 거예요.
음,
<laughs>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젊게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사람이 늙으면 뻣뻣해져. 그냥 띠뚱거리고.
아, 아,
그런데 이것이 되면 아주 사람이 아주, 예?
어,
몸이 그냥 부드럽잖아요.
음.
항상 젊은이처럼 몸이 부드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 집에 내려오는 비금은 무술이고 생법은 의술이야.
음,
이야,
음,
두 가지를 섞어버리니까 이게 이제 기적이 일어나는 거야.
기적의 역사다.
내가 65세 나이에 세계 기록 2개를 받았어요. 세계에서 주먹 제일 빠른 거하고 저기 여기 바짝에서 요만큼에서 찍어보세요.
이야, 오,
이 안에 지금 피 뽑잖아요.
예, 예.
뿌여놓은 게 혈액에 독들어요.
오,
얘가 있으면 눈이 피곤해지고 침침해.
오, 오,
음,
그리고 우리가 커피 먹고 음식 먹으면 농약 들어있죠.
예, 예,
생선 이런 거에도 그 중금속 들어있죠.
음,
어,
얘가 한번 들어오면 늙어 죽을 때까지 절대 신장에서는 못 빼요.
어, 아,
여기서 뽑아주면 안 빠지던 놈을 일일이 다 모아서 뽑는 거예요.
뽑아보는구나. 독서를.
그리고 이 견정이라는 데거든요. 여기는 대추고,
야,
음,
이 견정이라는 곳은 어느 곳이냐면 사람의 감정을 다스리는 거예요.
우와.
우리 저 회장님이 돈 1조가 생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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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기분이 어떻겠어요? 어깨춤이 여기 덩실덩실 일어나요.
아, 맞아. 덩실, 덩실.
어떤 사람이 부채 빚이 있어서 죽게 생겼어.
덩실, 덩실. 어,
그러면 여기가 천근만근 늘어져요.
아, 천근만근.
아,
맞아.
네.
일일이 다 피로가 몰리는구나.
그래서 동물은 상태를 어디서 보느냐면 꼬리를 보면 알아.
꼬리.
아하,
네, 꼬리를 또르르 마른 놈은 개가 아주 착한 놈이야.
어, 오,
그리고 주인을 공격하는 놈이야.
음,
어,
꼬리가 딱 늘어진, 희말이 없는 거 있어요. 그거 미친 개 조심해야 돼.
음,
오, 오.
언제 물릴지 몰라. 그리고 다리 밑으로 꽁지를 집어넣는 거 있죠.
네네네.
걔는 무서워서 도망가는 놈이야.
어, 꼬랑지
음,
그런데 사람은 어깨춤을 추느냐, 어깨가 늘어지느냐에 따라서
내리고, 어깨춤을 덩. 어깨가 축
음,
그 사람의 정신, 건강, 육체까지 다 할 수 있어요.
늘어지는. 어허, 아멘.
음,
그런데 지금 이런 독소를 다 넣어놓고 주치의 말만 듣고
어,
음,
살다가 어느 날 그냥 팍 가는 거예요, 그냥.
죽는 거야, 빨리. 수명을 단축시키잖아.
예.
맨날 서울대, 무슨, 뭐, 저거, 무슨 연대, 무슨 고대, 담당 주치의 말만 믿고 100세도 못 살아.
그래서 이건희 씨 같은 경우가 내가 그래서 금침 30대만 맞아라.
그렇잖아, 회장님. 이건 회장도 뭐, 회장님도 100세도 못 살고 하잖아.
내가 뛰어다니게 만들겠다 했는데 그 밑에서 안 되는 거예요.
에이, 담당 주치의들이 다 반대? 아이고.
전두환 노태우 때만 해도 장관들이 점잖해갖고 겸손해서 저한테 침을 다 맞았거든요.
이야, 씨.
요즘은 뭐가 잘못됐어요.
무슨 양약에만 의존해.
양방만 의존해요.
양약이 사람을 수명을 단축시키는 건데, 결국은. 에이, 항생제가 오늘 어마어마하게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지.
이제 오늘 금침을 맞았잖아요.
음,
다음 주에 빼면 이게 더 많이 나와.
음,
그래서 여기에 꽉꽉 차게 한 서너 번 나오고 나면
우와,
음.
오,
얼굴이 또 젊어져요.
그렇게 많이 나오구나.
어유,
예, 그렇게 나올 때까지 떠야 돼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저도 맞아야 되겠다.
음,
예, 그러면은 이제
이야, 이야, 오호호호.
이 피를 넣고 다니면서 줄기세포 맞아도 병이 안 낫고,
별 소용이 없어, 꽝이야.
음.
<laughs> 맞아.
예, 안 되는 거예요, 그거예요.
독소를 빼내야지.
이걸 그냥 놔두고서 어떤 의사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25%밖에 못 고쳐요.
못 고치는 거야.
75%가 지금 불치병인 것을, 예, 전혀 안 되는 거지, 이거.
이걸 어떻게 양방에서 고쳐? 이것을. 예.
조영기
이걸 어떻게 서울대병원에서 고치냐고, 이거를.
그러면
조영기 목사님이 나정산이 그 줄기세포 일본 가지고 맞고, 그러고 나중에 쓰러진 거 아니야.
아이, 아이, 안 났잖아요.
그거 믿고 있다.
조영기 목사님 쪽을 그 순복음교회 나하고 친한 아우가 그렇게 하는데 그쪽에서 이제 안 받아들이는 거지.
응, 응,
아이,
음,
무슨 큰 병원만 생각하고 전 세계 병원 다 해봐도요 75%밖에 안 나서요.
한의학 박사님 말씀을 들어야지.
아, 25%밖에 안 나서요.
아, 아,
잠깐만 보실래요? 지금 나온 피가 어떤 피냐면 이건
오, 어, 그러네.
어혈인데, 예, 이게 혈전이 빠진 거예요.
어혈이잖아요. 어혈.
피떡.
아, 피떡, 이야, 어휴,
이름을 넣고 살으니, 예, 허리가 염증이 생기고, 예.
그러니까는 엄청나게 아프죠. 와, 어혈, 어혈 나왔어요. 와, 이야,
아, 좀, 완전 좀 피떡이네.
그래서 이제 교만하고 복이 많은 사람은 복이 없는 사람 저 인연이 안 돼요.
어, 맞아, 맞아.
와,
어떻든 말을 안 들어요. 희한하더만 이 사람이 복이 돼야 돼. 다. 됐습니다. 일어나서.
오케이.
예.
아유,
나는 오늘 저기 늦게 올 줄 알고, 근데, 일찍 마쳤는 거야.
예.
그래서, 아, 신 교수하고 밥 먹자 그러길래, 아, 내가 됐다, 내가 다 약속이 있더라.
11시. 예.
바로 와버렸지, 그냥.
<laughs>
여기 쓰레기통 버릴 게 있나요?